경희피레토한의원의 강재춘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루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루러기는 일반적으로 말라세지아 효모균이 침입을 해서 피부가 얼룩덜룩해졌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하지만 저는 세포 열 에너지학적 관점에서 질환을 연구 치료하고 있는데요. 어루러기는 바로 심부온도가 낮아져서 피부온도가 높아진 결과로 발생했다라는 게 저의 주장입니다. 자, 그걸 좀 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일상적인 생활을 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세포가 손상을 받게 됩니다. 다양한 원인이라는 것은 압력, 온도, pH, 전기장, 자기장, 저산소증, 물리, 화학적 요인들, 전해질, 이온, 중금속, 또 환경 여건, 약물, 다양한 음식물들에 의해서 세포가 기능 저하나 손상을 받게 되는데, 그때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에서의 열 에너지 발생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즉 ATP의 합성에 장애가 생긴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때 뇌를 포함한 오장육부의 온도인 심부온도가 내려가게 되고, 체온조절 중추 시상하부에서는 체열의 방출을 줄이기 위해서 모공을 닫게 됩니다. 자, 그 이후에 우리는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이 발생하는데, 그 열 에너지가 인체 골고루 분산 방출이 되지를 못합니다. 자, 그러면 열 에너지는 전도, 대류, 복사, 증발 네 가지 타입으로 높은 온도에서 낮은 온도로 이동을 하는데, 구멍, 관절, 마찰이 많은 쪽으로 열이 쏠려서 방출이 됩니다. 바로 그 쏠리는 부위에 피부 온도가 올라간다라는 사실이죠. 자, 그러면은 피부 표면에 있어서는 온도의 편차가 생기게 됩니다. 온도의 편차는 물리학에서 파장의 차이죠. 자, 파장의 차이는 색깔의 차이를 동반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피부가 얼룩덜룩해지는 이유는 파장의 차이, 온도의 차이다. 바로 세포 열 에너지학적 관점에 있어서는 열이 쏠리는 과정에 있어서 피부 온도가 올라가서 피부 색깔이 갈색 반이라든지 회갈색으로 변해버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어루러기를 치료하려면은 어떻게 치료해야 될까요? 바로 낮아져 있는 몸속 온도를 올려라. 높아져 있는 피부 온도는 낮추라. 닫혀져 있는 모공을 열어라. 라는 치료 3대 원칙을 제안하는 겁니다. 자, 그럴 때만이 열 에너지가 전신으로 골고루 분산이 되겠죠. 어느 한쪽으로 열의 편중 편세 현상이 없어지게 되겠죠. 자, 온도는 일정하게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하지만 피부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 세포 열 에너지 대사를 억제하는 순간 피부 온도가 낮아지니까 색깔은 좀 연해질 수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심부 온도가 낮아지는 순간 모공은 더 닫히고, 자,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은 발생하고 그 열 에너지는 또 구멍, 관절 마찰이 많은 쪽으로 열이 쏠리게 되면 또 피부의 색깔이 더 진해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어루러기는 치료가 잘 안 되는 만성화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반드시 어루러기를 치료할 때는 3대 치료 원칙을 꼭 지켜 주십사라는 부탁입니다. 자, 심부온도 올리고 피부온도 낮추고 모공을 열어서 내 몸 전신으로 골고루 열을 에너지를 분산시켜라 라는 방식입니다. 자, 오늘은 어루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